첫 번째로 정보 변경을 하기 전에 구매자가 게임에 접속하여 물품 상세 페이지와 차이가 없는지 먼저 확인하셔야 합니다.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. 판매자가 구매자가 원하는 복구 이메일, 복구 전화번호로 변경해 주셔야 됩니다. 이유는 구글 계정의 소유자 식별을 하는 방법 중 하나가 아이피인데 판매자가 그동안 잘 쓰던 구글 계정이 갑자기 타 지역에서 로그인되더니 정보가 이것저것 다 바뀐다? 구글에서는 해킹 의심이라고 판단하여 구글 락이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. 따라서 정보 변경은 꼭 판매자가 해주셔야 합니다. 또 복구 전화번호를 구매자 정보로 변경하더라도 변경된 정보가 실제 계정 소유주임을 확인하는 기간이 필요하여 일주일 동안은 판매자 전화번호로 발송될 수 있으니 너무 놀라지 마세요. 두 번째로 구매자가 비밀번호 변경하기입니다. 구매자는 비밀번호를 변경하신 다음 구글 계정에 남아있는 기기 중 구매자 기기 이외에는 모두 로그아웃을 해주셔야 합니다. 잠깐! 여기서 필수로 하셔야 할 것은 구매자의 휴대폰으로도 구글 계정을 접속하시는 것입니다. 피씨로만 로그인을 하면 판매자 휴대전화번호로만 인증코드가 계속해서 갈 수 있습니다. 꼭 구매자 휴대전화기기와 피씨 외에는 모두 로그아웃을 해주셔야 합니다. 다음은 구글락에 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. 구글락에 관하여 정말 많은 구매자님들의 문의가 많은데요. 자, 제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잘 들으세요. 구글락은 구글 내부 정책에 따라 해킹 시도로 판단하여 일시적으로 구글 계정 접속이 불가한 상황을 말합니다. 계정 거래를 하며 가장 많이 발생될 수 있는 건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구글 계정 이 차 보안 인증이 걸려있는 경우 꼭 거래 전 이 차 보안 인증을 해제한 뒤 거래해주세요. 두 번째, 구글 계정은 아이피, 복구 이메일, 복구 전화번호 등으로 해당 계정 소유주임을 판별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판매자가 정보 변경을 해야 합니다. 위와 같이 실행을 하지 않고 계정 거래를 하다 보면 로그인 자체가 되지 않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. 이때는 두 시간 뒤에 판매자가 자주 사용하던 기기로 로그인하여 일, 이 번을 확인한 뒤 다시 진행해보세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예 로그인이 되지 않는다면 구글 계정 복구를 해야 하는데요. 자세한 내용은 아이디팜 공식 블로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구글 계정 거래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는데 어떠셨나요? 어려우셨다고요? 구글 계정은 판매자가 정보 변경을 할 것, 구매자의 휴대폰으로 꼭 구글 계정을 접속할 것, 이 두 가지만 지켜주셔도 대부분의 구글 계정 거래는 쉽게 가능하니까 꼭 참고해주세요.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또 봐요.